여기 한국에 있는 한 대학병원에서 믿을 수 없는 표정을 지으며 직원에게 큰 소리로 항의하듯 영수증을 움켜쥐고 화를 내고 있는 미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배를 움켜쥐고 그런 엄마가 무서운 듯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 외국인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스턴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에서 중환자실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에밀리입니다. 지금은 열네 살이 되어가는 아들 제이크와 함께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세 개월이 지났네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한국행을 선택한 것이 얼마나 옳은 결정이었는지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사 년 전 저는 폐병동에서 근무하던 중 한 동료 의사를 만났습니다. 첫 만남은 한 터미널 환자의 병실에서였죠. 환자가 고통스러워할 때마다 그는 자신의 일정도 미루고 곁을 지켰어요. 그의 환자를 향한 따뜻한 마음씨와 헌신적인 태도에 자연스레 눈길이 갔습니다. 밤샘 근무가 많은 중환자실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주었고 때론 날이 밝도록 환자 곁을 지키며 이야기를 나누었죠. 일 년간의 연애 끝에 우리는 결혼했습니다. 보스턴 교외의 작은 이 층 집을 대출받아 장만했고 아들 제이크와 함께 소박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았어요. 남편은 바쁜 와중에도 주말이면 꼭 제이크를 데리고 야구장에 갔고 저녁이면 세 식구가 모여 그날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남편은 최전선에서 코로나 환자들을 돌보다 감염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증상이었기에 곧 나을 거라 믿었죠. 하지만 고열이 떨어지지 않았고 산소 포화도는 계속해서 낮아졌습니다. 결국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었고 인공호흡기를 달고도 힘겹게 숨을 쉬던 남편은 제 손을 꼭 잡은 채 마지막 숨을 내쉬었습니다. 남편의 장례식도 제대로 치르지 못한 채 병원 치료비 청구서가 산더미처럼 쌓여갔어요. 보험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나 컸고 이미 있던 집 대출금에 장례 비용까지 더해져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밤낮으로 일해도 이자를 갚기도 벅찼고 결국 집은 경매에 넘어갈 위기에 처했죠. 열 살 아들 제이크는 아빠의 부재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한 채 매일 밤 아빠가 언제 돌아오냐고 물었습니다. 파산 직전의 고단한 삶 속에서도 제이크만큼은 건강하게 자라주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우리 모자를 더욱 시험하려 했나 봅니다. 어느 날 아침 제이크가 갑자기 복통을 호소하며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 복통이려니 했지만 며칠이 지나도 상태가 나아지지 않았고 배는 점점 더 붓고 이상하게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을 시작으로 보스턴 시내 유명한 병원들을 모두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다, 더 지켜봐야 한다는 말뿐이었죠. 한 병원에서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다며 오십만 달러가 넘는 치료비 견적을 내밀었어요.
이미 남편의 치료비로 파산 직전까지 몰린 저로서는 꿈도 꾸기 힘든 금액이었습니다. 밤마다 아픔을 호소하는 아들을 안고 울던 어느 날, 우리 병원 수간호사 제인이 조심스레 다가왔어요. 그녀는 최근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특히 복강경 수술 분야에서는 세계적 수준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비용으로 수술이 가능하다고 했죠. 처음에는 그녀의 제안을 반신반의했습니다. 미국보다 의료 수준이 떨어질 텐데. 의사소통은 어떻게 하지? 거기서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지? 온갖 걱정과 의구심이 들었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악화되는 제이크의 상태를 보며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남은 돈을 모두 모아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제인은 서울의 한 대학병원 의사와 연락까지 취해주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안고 십육 시간의 비행 끝에 한국으로 향했죠. 비행기 안에서도 제이크의 상태는 계속 나빠졌습니다. 배는 점점 더 붓고 있었고 통증 때문에 잠도 제대로 잘 수 없었어요. 승무원들은 우리의 상황을 듣고는 비즈니스석의 빈자리로 자리를 옮겨주었고 얼음팩과 진통제를 수시로 가져다주며 정성껏 돌봐주었습니다. 옆자리의 한국인 승객은 영어로 제이크와 이야기를 나누며 아이의 고통을 잊게 해주었고 저에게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주며 안심시켜주었죠. 인천행 비행기에서 만난 승객들의 따뜻한 배려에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결정이 우리 모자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피곤한 몸이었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절로 감탄이 나왔어요. 마치 미래의 도시에 온 것 같은 첨단 시설들, 반짝이는 유리와 철골 구조물들, 그리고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함까지. 보스턴 로건 공항은 이런 시설 앞에서는 한참 뒤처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옆에서 걷던 제이크가 갑자기 엄마 라고 힘없이 부르더니 그대로 쓰러졌어요. 창백한 얼굴로 배를 부여잡은 채 바닥을 뒹구는 아들을 보며 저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비명을 지르는 제 목소리가 공항 안을 울렸고 순식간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당황한 제 모습을 본 공항 직원이 재빨리 다가왔습니다. 그는 즉시 무전을 통해 의료진을 호출했고 동시에 백십구에도 연락했어요. 놀랍게도 채 오 분도 되지 않아 응급구조대가 도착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였죠. 더욱 놀라웠던 건 구급대원들의 숙련된 움직임이었어요. 서툰 영어로 Don't worry, we will help your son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들의 손놀림은 전혀 서툴지 않았습니다. 신속하게 제이크의 활력 징후를 체크하고 응급처치를 시작했죠. 심지어 구급차 안에서도 실시간으로 병원과 연락을 취하며 제이크의 상태를 보고했어요. 한밤중 서울의 도로를 달리는 구급차 안에서 저는 이상하게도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깜빡이는 응급등 사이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마치 희망의 불빛처럼 보였어요. 구급차가 도착한 대학병원은 한밤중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한낮처럼 밝고 활기찼습니다. 응급실에 들어서자마자 의료진들이 달려왔어요. 누군가는 제이크의 상태를 체크하고 또 다른 이는 저에게 차분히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접수, 검사, 진료가 물 흐르듯 이어졌고 그 과정에서 단 한 번도 저희를 기다리게 하지 않았죠. 심지어 영어가 가능한 의료진을 특별히 배정해 주어 의사소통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미국의 응급실에서 흔히 보던 혼란스러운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씨티 촬영 과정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보험 승인을 받느라 몇 시간을 기다려야 했는데 이곳에서는 즉시 검사가 이루어졌어요. 의료진들은 제이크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수시로 상태를 체크했습니다. 간호사 한 분은 제가 얼마나 지쳐 보였는지 따뜻한 차와 담요까지 가져다 주셨죠. 진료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미국에서 수많은 병원을 전전하며 찾지 못했던 원인을 단 삼십 분 만에 찾아낸 거죠. 제이크의 상태는 감돈성 탈장이었습니다. 장이 복벽 밖으로 빠져나와 혈액순환이 안 되는 상황이었고 즉시 수술이 필요했어요. 의사는 영상을 보여주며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다행히 아직 장이 괴사되지는 않았네요. 복강경 수술로 이 시간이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자신감이 넘쳤고 당장 수술실도 준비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신속함이었죠. 수술 동의서에 서명하려는 순간 문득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외국인 환자의 수술비는 얼마나 비쌀까? 보험은 또 어떻게 해야 하나? 미국에서의 고통스러운 기억이 떠올랐죠. 떨리는 목소리로 수술비를 문의했습니다. 이게 정말 전체 수술 비용인가요? 저는 진료비 청구서를 보며 거듭 물었습니다. 칠백 달러라는 금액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미국에서는 만 달러가 넘는다던 똑같은 수술이었습니다. 수납 창구의 직원은 제가 세 번이나 같은 질문을 반복하자 미소를 지으며 영어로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술비, 입원비, 약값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이에요. 외국인 환자라 조금 더 비싼 편인데도 이 정도랍니다. 심지어 분할 납부도 가능하다고 했죠. 저는 그제서야 울컥 눈물이 났습니다. 미국에서는 감당할 수 없었던 치료비 때문에 아들의 치료를 미뤄야 했는데 이곳에서는 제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 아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거든요. 수술실로 들어가는 아들의 손을 잡으며 처음으로 진정한 희망이 보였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큰 병원들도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가 이곳에서는 해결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예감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수술은 예상보다도 빨리 끝났습니다. 의사가 말한 이 시간보다도 삼십 분이나 일찍 수술실 문이 열렸고 집도인은 환하게 웃으며 수술이 아주 성공적이었다고 알려주었어요.
제이크는 마취에서 깨어나자마자 배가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라며 밝게 웃었습니다. 회복실에서 지켜본 한국 의료진들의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밤낮으로 정기적인 회진이 이루어졌고 간호사들은 시간마다 와서 제이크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밤중에도 의사가 직접 병실을 방문해 상태를 확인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회복 속도도 놀라웠어요. 수술 다음 날 아침부터 제이크는 침대에서 일어나 걸을 수 있었고 이틀째 되는 날에는 병원 복도를 산책할 정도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상처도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은 최소 절개 복강경 수술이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실제로 상처 자국은 겨우 일 센티미터 정도였습니다. 입원실에서의 경험도 특별했어요. 병실은 마치 호텔처럼 깨끗했고 맞춤형 식단까지 제공되었습니다. 심지어 제이크의 식성을 고려해 서양식과 한식 중 선택할 수 있게 해주었죠. 같은 병실의 한국 환자 보호자들은 저희에게 한국 과일과 간식을 나눠주며 정겨운 미소를 보내주었어요. 퇴원 전날 한 간호사가 조심스레 제안했습니다. 미국으로 바로 돌아가실 건가요? 한국에서 일주일 정도 더 쉬다 가시는 게 어떨까요? 그녀의 말대로 갑작스러운 장거리 비행은 위험할 수 있었죠. 하지만 저는 고민이 되었습니다. 호텔 비용을 추가로 감당할 여유가 없었거든요. 그때 뜻밖의 도움이 찾아왔습니다. 병원 의료관광센터에서 회복기 환자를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소개해 준 거예요. 인근 호텔과 연계해 저렴한 가격에 숙박을 제공하고 정기적으로 병원 체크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심지어 서울 시내 관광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이렇게 우리의 한국 체류는 예상치 못하게 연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결정이 우리 모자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될 줄은 그때는 아무도 몰랐죠. 회복 기간 동안 우리는 서울의 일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던 낯선 도시가 어느새 친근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놀라웠던 것은 도시의 안전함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제이크가 갑자기 야식이 먹고 싶다며 근처 편의점에 가보자고 했어요. 미국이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서울에서는 한밤중에도 거리가 밝고 사람들로 활기찼습니다. 편의점 직원은 제이크에게 따뜻한 라면 끓이는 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었고 심지어 영어로 된 메뉴판까지 준비해 주었죠. 지하철을 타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노선도였지만 모든 안내가 영어로도 되어 있어 어려움 없이 이동할 수 있었어요. 역마다 설치된 대형 스크린에는 실시간 열차 도착 정보가 표시되었고 스마트폰 앱으로는 가장 빠른 경로까지 안내해 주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일은 제이크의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을 때였어요. 명동에서 쇼핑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제이크가 얼굴이 하얗게 변해서 엄마, 폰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폰에는 미국 친구들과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이 잔뜩 있었거든요. 당황한 저희를 본 역무원은 친절하게 미소를 지으며 분실물 센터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영어로 된 신고서를 작성하는 동안 다른 직원은 즉시 씨씨티비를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열차 안에 놓고 내린 폰을 십오 분 만에 발견했고 다음 역에서 수거해 가져오는데 불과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뉴욕이나 보스턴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제가 간호사로 일하던 병원 근처 지하철에서는 매주 절도 사건이 일어났고 한번 잃어버린 물건은 다시는 찾을 수 없다는 게 불문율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서울의 지하철에서는 수천 달러짜리 스마트폰이 주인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한국에 정착을 결심하게 된 많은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엄마, 나 여기 학교 다녀보고 싶어요. 어느 날 제이크가 갑자기 말을 꺼냈습니다. 호텔 근처를 산책하다 우연히 보게 된 학생들의 모습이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 같았어요. 똑바른 자세로 걸어가는 학생들, 친구들과 밝게 웃으며 대화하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늦은 시간에도 혼자 다닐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이 인상적이었나 봅니다. 제이크의 말에 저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미 한국의 교육 환경에 대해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간호사로 만난 한 환자분이 자녀 교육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이야기가 계속 제 마음에 남아 있었죠. 제이크는 특히 한국의 학교 시스템에 관심을 보였어요. 호텔 근처 국제학교를 구경하러 갔는데 그곳의 시설과 교육 프로그램은 미국의 사립학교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한국 학생들의 공부하는 태도와 높은 교육열은 인상적이었죠. 점점 더 많은 한국인 친구들을 알게 되면서 이들의 정직함과 배려심에 감동받았습니다. 한 번은 식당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그날 저녁 호텔로 누군가가 직접 가져다 주었어요. 카페에 노트북을 두고 와도 몇 시간 후에 가면 그대로 있었고 길을 잃었을 때면 누군가 항상 먼저 다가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이크의 회복이 끝나가면서 우리는 미국으로 돌아가야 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미 우리의 마음은 이 도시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안전하고 효율적이며 정이 넘치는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조심스럽게 제이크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여기서 살아볼까? 제이크의 대답은 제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엄마, 나도 그 말하고 싶었어요. 제이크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 보여주었는데 놀랍게도 이미 서울의 국제학교들과 한국의 생활에 대해 찾아보고 있었더군요.
심지어 유튜브로 한국어 기초도 독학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매일 밤 총소리 때문에 잠을 설쳤는데 여기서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친절하고. 제이크는 한참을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자신이 입원해 있는 동안 같은 병실의 한국 아이들이 매일 찾아와 게임도 가르쳐주고 간식도 나눠주며 친구가 되어주었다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남편을 잃은 후 늘 무언가에 쫓기듯 불안하게 살았는데 처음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삼 주간의 회복 기간이 끝나갈 무렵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만난 한국인 의사 선생님의 도움으로 한국의 여러 병원에 제 이력서를 보냈어요. 이십 년 가까이 미국 중환자실에서 일한 경력 덕분인지 놀랍게도 여러 병원에서 긍정적인 답변이 왔습니다. 특히 저희가 처음 치료받았던 병원에서는 국제병동 담당 간호사로 일해볼 것을 제안해 주었어요. 외국인 환자들을 위한 특별병동이었는데 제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최적의 자리였습니다. 연봉도 미국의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제안받았지만 한국의 생활비와 의료보험 혜택을 고려하면 오히려 더 여유로운 삶이 가능해 보였어요. 제이크도 학교 입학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국제학교는 미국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한국어 수업이 포함되어 있었고 방과 후에는 태권도 수업도 있었죠. 처음에는 걱정했던 것과 달리 제이크는 한국 친구들과 금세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고민이었던 주거 문제도 해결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소개받은 부동산 중개사님이 지하철역 근처에 깔끔한 아파트를 구해주셨어요. 보증금 제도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오히려 월세 부담이 적어 장기적으로는 더 유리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 집을 정리하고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는 동안 제이크는 계속해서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며 조르곤 했죠. 놀랍게도 보스턴의 집은 생각보다 빨리 팔렸고 그동안 쌓였던 빚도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귀국을 앞두고 제인 수간호사가 제게 물었어요. 정말 한국으로 가기로 한 거예요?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우리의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은 제 인생에서 가장 탁월한 결정이었음이 곧 증명되었습니다. 두 개월 후 우리는 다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관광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앞둔 이민자로서였죠. 공항에 마중 나온 병원 동료들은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제이크는 설렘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드디어 집에 왔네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된 지 몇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들 것이라 예상했지만 우리 모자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적응해 나갔어요. 제가 일하는 병원의 국제병동은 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 명의 간호사가 수많은 환자를 담당해 제대로 된 케어를 하기 힘들었는데 이곳은 달랐어요. 충분한 인력과 첨단 의료 시스템 덕분에 환자 한 분 한 분에게 정성껏 신경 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태도였어요. 한 번은 터키에서 온 환자가 있었는데 의사와 간호사들이 직접 할랄 음식에 대해 공부하고 환자의 종교적 신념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섬세한 배려는 제가 미국에서 꿈꾸던 이상적인 의료 서비스의 모습이었죠. 제이크도 학교 생활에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어를 전혀 몰라 걱정했는데 오히려 그게 친구들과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어요. 한국 친구들이 영어를 배우고 싶어하고 제이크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서로를 가르쳐주는 사이가 된 거죠. 주말이면 제이크의 친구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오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문화적 차이가 있을까 걱정했는데 아이들은 게임을 하거나 함께 간식을 먹으며 금세 친해졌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아이들이 서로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의 부모님들도 저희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명절이면 저희 모자를 초대해 한국의 전통 음식을 대접해 주셨고 김치 담그는 법도 가르쳐 주셨죠. 처음에는 낯설었던 김치가 이제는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반찬이 되었습니다. 퇴근 후의 일상도 달라졌어요. 미국에서는 늘 불안에 시달려 집에만 있었는데 이제는 제이크와 함께 늦은 시간에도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편의점에 간식을 사러 가곤 합니다. 한밤중에도 밝고 안전한 거리, 그리고 언제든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이웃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매일 감사하게 됩니다. 특별한 날이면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도시 곳곳을 탐험하러 갑니다. 고궁의 고즈넉한 아름다움부터 활기찬 시장의 맛있는 길거리 음식까지 서울은 매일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반겨주었어요. 제이크는 이제 능숙하게 한국어로 음식을 주문하고 저는 한국의 정이 넘치는 시장 문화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가끔 이전의 삶을 돌아보곤 합니다. 남편을 잃고 빚더미에 눌려 절망했던 그때, 그리고 아들의 병을 치료할 희망조차 잃어가던 그 시절이 마치 먼 과거의 일처럼 느껴져요. 새벽 출근길에 마주치는 서울의 모습은 여전히 제게 새로운 감동을 줍니다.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도시이지만 어딘가 질서정연하고 안정감이 느껴지죠. 출근길 지하철에서 각자 자기 할 일에 몰두하는 사람들, 새벽부터 반찬 가게를 준비하는 상인들, 그리고 깨끗하게 청소된 거리까지. 이런 일상적인 풍경들이 제게는 더없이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병원에서는 이제 제가 외국인 의료진들의 멘토가 되었어요. 얼마 전에는 캐나다에서 온 간호사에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설명해 주었는데 그녀 역시 저처럼 한국의 의료 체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특히 예방 의료에 대한 한국의 접근 방식은 미국이 배워야 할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제이크는 어느새 한국어가 제법 능숙해졌고 한국 문화에도 완벽히 적응했습니다. 학교에서는 태권도 선수단에 들어가 이번 달에 첫 대회를 앞두고 있어요.
가끔은 친구들과 피씨방에 가는 것을 좋아하는 제법 한국적인 십 대가 되었죠. 놀라운 것은 공부에 대한 태도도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주변 친구들의 영향인지 스스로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요. 최근에는 우리 병원 동료의 도움으로 한국 영주권 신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임시 거주였던 계획이 이제는 완전한 정착으로 바뀌었어요. 미국에서는 늘 불안정했던 삶이 한국에서는 단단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제이크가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엄마, 나중에 나도 의사가 되고 싶어요. 한국에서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아들의 꿈이 시작된 이곳에서 우리의 새로운 이야기도 계속될 것 같아요. 병원에서 만난 한 환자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고향은 태어난 곳이 아니라 가슴이 편한 곳이라고요. 지금 저희에게 서울은 그리고 한국은 바로 그런 곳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제이크가 다니는 학교에서 학부모 강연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어요. 미국에서의 의료 경험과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에 대해 이야기해달라는 거였죠. 강연장에는 예상보다 훨씬 많은 학부모들이 모였고 그들은 진지하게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었습니다. 강연이 끝난 후 한 어머님이 다가와 말씀하셨어요. 미국의 의료 시스템을 포기하고 한국을 선택하신 용기가 대단하세요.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용기가 아닌 더 나은 삶을 향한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으니까요. 가끔 제 책상 위 사진을 바라봅니다. 남편과 함께 찍은 보스턴에서의 마지막 가족 사진이에요. 그때의 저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시련이 오히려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할 거라는 것을요. 새 삶을 살게 해준 한국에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사연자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한국에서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응원의 댓글 남겨주세요.